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이번에 저희 구스프렌즈의 뉴페이스로 참여하게 되신 신상님 소개해드립니다. 신상님은 크리스 서버에서 이번에 길드전 일 위를 한 일 위 길드 저스트 길드에 계신 분이고요. 아, 본인의 지금 실력은 이분이 바로 크리스 서버의 일 위이십니다. 지금 일 위시고요. 일 위 하는 이런 분들 아시죠? 요일 시작하자마자 바로 결투장부터 달리, 결투장만 달리는 거 아시죠? <laughs> 지금 구백구십팔 승 이백오십 회면 어, 판당 삼 분 잡으면 어 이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뭐 하긴 뭐 요즘 일 위 하시는 분들 막 루디 서버 보면 결투장 일 위 하시는 분들이 일요일 마감 기준 이천칠백 판 정도 돌리신다고 하더라고요. 와, 대단하십니다. 정말 엄청난 루비 메타고, 근데 또 그게 그만큼 결투장 속도가 빨리 나오는 덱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순삭하는 덱으로 진행을 해야지만 이런 순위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제 아무리 세도 속도가 빨리 안 나는 덱이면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분들 지금 달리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제가 지금 예, 촬영하는데 지금 말이 길어서도 안 될 정도입니다. 내가 너무 와 빨리 해드려야지, 빨리 해드리고. <laughs> 자, 구경 한번 해봅시다. 예, 팔라 보진에 뮬란을 앞줄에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표식 입히고 너는 표식 입히지 마, 이 컨셉이죠. 그리고 나는 연희 쓸 거야. 나 할 거, 나 좋은 거 다 할 거야. 그 네 것만 맞고 난 다 할 거야. 이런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팔라 뉴스 볼게요.
내가 세상을 재건하겠다.
자, 양약 팔라죠. 반반 방어력 조절했고요. 위억입니다. 그죠? 위억, 약공댐, 반사무시, 각계증, 삼호배 공마, 약공확, 약공댐, 수면장. 뮬란 볼게요.
모두를 지키겠어.
속속이겠고 막막이고요. 야, 야, 반지 벌써 또 굵죠? 예, 대신입니다. 대신, 대신 뮬란이시고, 보석, 속보의 상태 이상 저항, 각계증, 삼호배 공마, 기절저항, 수면저항, 쿨증 저항입니다.
이란 힘 모두를 지키겠어.
연희 볼게요. 속속이고 반반이겠고요. 쇠광이네요. 쇄도의 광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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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제가 지금 템, 템 보고 있는 사이에 지금 이 위로 떨어졌어. 템 보고 있는 사이에. 와, 이제 정말 무서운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다. 와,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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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이야.
그래서 쇠광이고요. 반격의 흡혈의 속보, 삼호의 공마, 만댐증, 치댐증, 반격 증가, 태호, 속속의 막막일 거고, 예, 축중, 속보의 스웨감의 치댐, 삼호의 공마, 공댐감, 마댐감, 막기, 아멜리아, 속속일 거고, 막막이고요. 고건입니다. 고건. 그 다음에 속보의 스웨감의 각계증, 삼호의 공마, 감전저항, 수면저항, 기절저항입니다. 자, 플스, 플스. 예, 지금 크리스 서버 일 위 덱의 플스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들 하시고요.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오, 명, 명, 그 출발, 출발! <laughs> 분명히 내가 시작할 때 챔피언이었는데 템 세팅 살펴보는 사이에 이 위로 떨어졌어요.
죽어버려. 죽어버려. 고통 없이 죽여줄게.
와.
자, 덱 설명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그야말로 최고의 캐릭터를 그냥 다 쓴 거예요. 예, 다 썼어요. 그냥 뭐 컨셉 뭐 이런 거 없고 그냥 갖다 발라버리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예, 나는 팔라 보진인데 너는 어, 뮬란이니까 나한테 표식이 피지 마. 이 컨셉이죠. 상대분은 지금 뮬란 없습니다. 상대분은 뮬란 없고. 근데 우리 연희가 끔살을 당해가지고, 와, 요번, 와, 와, 예, 지금 어차피 뭐 지금 이, 이, 여기 계신 분들이니까 뭐 서로 다 세니까요. 야, 이거 오늘 내가 괜히 이, 이, 이 엄청난 계정을 제가 받아가지고 <laughs> 순위 떨어뜨리면 괜찮죠, 신상님? 또 이번 주 내내 달리실 거니까. 요, 아우, 첫, 첫판 지겠는데요? 우리 일 위 분 덱을 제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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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이분, 자, 우리 신상님 승률이 지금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칠십구 퍼센트, 그 거의 팔십 퍼센트야. 열 판 중에 두 판 지는데 하필 내가 그걸 졌네. <laughs> 시작하자마자. 어, 예. 이번에 한번 보여주, 보여주자. 어, 잠깐만. 어, 상대분 테오 보진입니다. 그죠? 테오 보진은 뮬란 쓰는 저 덱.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죠. 어, 루지 서버 결투장 삼 위가 쓰는 덱이었고, 그걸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영상 안 보신 분들 좀 보시기 바라고요. 그걸 근데 오늘 또 만나버렸네, 내가. 맞닥뜨렸다. 군단의 활식이 갑니다. 아, 이게 약간 진짜 책임감이 막 느껴지네. 책임감이. 어. 내가 지금, 어.
무녀의 피로 성찬해 주시옵소서.
어, 요거, 매섭더라고요. 와, 우리가 맞춰도 매섭네, 역시. 매섭고요. 자, 연희야, 해보자. 오케이, 테오, 아직 한 번 더 남았고. 자, 반격의 서마.
이곳에서 나를 만난 건 너희의 실수다.
샤샤, 우리 대신, 어? 우리 대신 한번 믿어봅니다. 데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반복할 수는.
자, 자, 아직 위장, 아직 한 턴 남았고요, 우리 뮬란. 자, 통행금지 갑니다. 고건입니다. 고함이 있어서 세 턴으로. 네, 좋습니다. 척! 자, 어, 군단의 활시 온다. 우리 테오 턴감 당하기 시작하는데, 어, 어, 카구라 아직 남았고요. 자, 영웅의 의지 갑니다. 세턴감 고함 있어요. 세턴감으로, 예, 테오를 상당히 저격을 하고 있고요. 반격에서 막, 이거, 이게 내, 어, 잠깐만, 세턴감이었나? 세턴감, 어, 어, 어. 고함 있으면 네 턴감. 맞죠? 어, 어. 자, 와, 파멸의 손짓! 좋고. 흑마을 참옵니다. 우리 테오가 먼저 저격당하네? 어, 끝났어요.
자, 저 태호 설마 못 잡겠냐 우리가? 어? 자, 고함 갑니다. 세턴감. 이겨야지. 승률이 칠십구 퍼센트인데 내가, 내가 했는데 진다는 게 말이야. 어? 잠깐만. 아, 요거 잠깐만. 억압 태우면은, 어! 연희야, 연희야. 그래, 연희 흡혈해주고요.
얌전히 있어.
자, 그렇습니다. 연희가 이걸 또 태호를 잘 잡죠.
모두 편해질 테니까.
연희 각성 스킬 준비되어 있고요. 예, 각성 스킬 나가면 두 번째 판은 안정적으로, 안정적이진 않구나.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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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곳에서 나를 만난다.
야, 우리 데라리, 야, 우리의 데라리 이걸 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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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금 흥분을 가라앉히고 됐다. 일단 이제 두 번째 판은 이겼어요. <laughs> 아니, 승률이 팔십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인 분입니다.
전술의 달려
이겨야지. 이길 확률이 더 높은데 왜 첫 판부터 내가 졌냐고.
얌전히 있어.
<laughs> 예, 약간 땀나가지고.
모두 편해질 테니까. 내
자, 여러분, 크리스 서버 일 위분입니다 했는데 <laughs> 바로 져가지고. 자, 지금 저분은 이제 카르마까지 데려 나온 그런, 와, 그런 마덱이신데, 와, 이번 표식 제대로 터졌네.
이걸 좀 더 시켜 전멸하라.
예, 팔라노스, 와, 제대로 꽂았어요. 어, 이게 지금 약간 뮬란 없을 때,
고통 없이
뮬란이 없으면 이렇게 된다, 이걸 좀 보여주는 판인 것 같은데. 와, 이번 판은 압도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몸 풀렸다. 야, 이제 몸 풀렸다. 어, 몸이 풀렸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이번 판 좀 많이 앞서 나간 것 같아, 지금. 두 발을 앞서 나간 것 같아. 자, 군단의 활시 좋습니다. 어, 내턴감. 어, 내턴감. 음. 어, 얼마 전에 제가 고함 낀, <clears throat> 고함 낀 뮬란을 써봐가지고, 턴감 순간 헷갈려요, 자꾸. <laughs> 그때 저게 이제 고함 끼니까 다섯 턴감짜리였어가지고, 어, 턴감 좀 자꾸 헷갈리네요. 왜 이렇게 너무 많아, 세나가 요즘 이제. <laughs> 자, 요거 압도적입니다. 또 세턴감 들어가고 있고, 태호 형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와, 좋습니다. 자, 어, 이제, 이제 좀 자리를 찾, 찾은 것 같아요. 어, 일 위다운 모습. 좋습니다. 자, 위기 대응. 벌써 세 턴감을 시키면서 한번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자, 흑만에 참 오네요. 요즘 이 덱이 좀 모입니다. 그죠? 태호 보진. 예, 이 덱이 왜 뜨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세팅법에 대해서도 영상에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진리의 거마를 무릎 꿇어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금 신상님은 기존의 팔라 보진으로 그것도 뭐 연희 빼고 저 아탈란테에 넣고 이러는데 그것도 안 해. 그냥 연희 다 쓸 거야. 그냥 다 좋은 애는 다 쓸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와, 클래스는 변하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갖다 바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어, 미리 카톡으로 우리 구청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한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크리스 서버 일 위, 일 위신데 많은 구청자님들이 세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고 한 말씀 부탁한다고 했더니 요즘 들어서 신캐가 또 악세 변화가 커가지고 어, 메타가 변화가 너무 빨라져가지고 지쳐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 조급하면 게임 재미없다. 예, 그래서 어, 본인은 꾸준하게 차분하게라고 합니다. 꾸준하게. 그 지금 덱 보니까 지금 덱이 또 막 변화하고 있거든요. 그걸 제가 막 알려드리고 있었는데, 어, 신상님은 그냥, 그냥, 그냥 팔라 연희 그 그대로 쓰고 있어. 어. 약간 꾸준하게 차근하, 차분히라는 게 정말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본인이 그 몸으로 그걸 보여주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와, 요게 또 뮬란이 마무리하네요. 와, 좋습니다. 그럼에도 뮬란은 차용하셨다는 거. 뮬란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마지막 판하고 제가 계정 다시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만 이기면 만 삼천 전 들어가거든요. 예, 그, 제가 그래도 계정 받아가지고 만 삼천 찍어서 드리면 괜찮잖아. 어, 괜찮잖아. 첫 판은 비록 졌지만. 예. 지금 요번 판은 또 카르마 연희 마덱이시네요. 요것도 뭐 요즘 좀 약간 마덱도 뭐 하나로 획일화되기보다는 다양한 덱이 나오고 있어서 다양성이 있는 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참 괜찮고요. 아, 그리고 우리 신상님께서 구청자들에게 꼭 하고 싶은 가장 핵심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꼭 하고 싶은, 아, 절대 남자 세공하지 마라. 예, 이 마치 우리 옛날 부모님 세대에서 절대 보증 서지 마라 비슷한 거예요. 보증 서지 마라. 어? 망한다. 어, 신상님이 한 말씀 꼭 해주셨습니다. 구청자들에게. 제발 남자 세공하지 마라. 남자 세공, 세공이 뭔 뜻인지 아시죠? 어, 그러니까 안전 세공 안 하고 그냥 중나를 그냥 애 몰라 한번 던져보자 하고 세공 그냥 집어넣어버리는 그런 거 말입니다. 남자 세공 제발 하지 마라. 어, 어, 포인트 차곡차곡 모아서 안전 세공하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런 건 저하고 마인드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좀 되게 좋아하는 마인드입니다. 그런 게. 막 이제 공카 보면 막 그런 말도 있습니다. 예, 인생 한 번뿐이야, 욜로야, 질러버려, 남자야, 뭐 이런. 예, 훅 가요. 예, 훅 갑니다. 물론 그게 희한하게 잘 먹혀가지고 대박이 난 사람들이 어, 백에 하나 있어요. 백에, 백에 한두 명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의 자랑 짤을 보고 나도 될 거다 하고 갖다 질러가지고 어, 중날 한 서너 개 날리고 점리 많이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많아요.
어, 그거 우리 지금 신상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지금 결투장 일 위가 말해준 거라 좀 힘이 더 실릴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것보다 더 힘이 실릴 것 같아요. 안전하게, 어, 그 큰 재화는, 싼 재화는 좀 약간 세라 같은 걸 막 좀 던져볼 필요도 있는데, 이게 네, 어, 좀 던져볼 필요도 있는데, 좀 약간 굵직한 재화는 우리가 그런 재화를 움직일 때는 좀 신중해야 된다. 신중하고 안전하게 움직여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면서, 예, 신상님께서 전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 삼천 점 찍었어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만 삼천 찍었는데 지금 이 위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정산이 좀 더 있었대 봐야 되고, 자, 그러면 빨리 계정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